그리고 이거는 마지막인 것 같은데 거의 이게 라식을 하고 나서 우울증을 겪는 사람이 있다고?
음, 음, 음. 있어요.
왜요?
적지만 있어요.
근데 눈을 건드리는 건데 문제가 되나요?
있어요. 왜냐하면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스마일 수술도 안전한 수술이지만 부작용은 있는 수술이고요.
네.
예, 부작용이 없는 수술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안전한 수술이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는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의 가능성이 적고 있어도 치명적이지 않고, 예, 사소한 거다.
음. 음.
그래서 안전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수술하기 전에요. 사소한 부작용이지만 아마 생아 씨도 수술하기 전에 어느 정도 설명드렸을 거예요. 약간의 야간 번짐도 있고 시력이 제가 1.0이 꼭 안 나올 수도 있다고 설명드렸을 거고요. 그리고 건조증 처음에 몇 달 좀 불편해서 저랑 좀 관리하자 이런 얘기도 아마 기억나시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설명을 듣고 본인도 수술에 대한 아, 이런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구나 라는 걸 충분히 알고 수술을 하면 아, 안심이 되거든요. 아, 그랬으니까.
음.
근데 그게 전혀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무조건 안전하고 좋은 수술로 생각을 했는데 수술하니까 시력도 깨끗하게 좀 안 나오는 것 같고 약간 충혈도 되고 건조증이 있으니까 특히 처음에 좀 불편하고 그럼 내 수술이 잘못된 게 아닌가? 그래서 병원을 가보면 그냥 기다리면 좋아진다 그러고 아무것도 안 해주고, 네, 그러면 아, 이거 뭔가 수술이 잘못된 게 아닐까 계속 걱정이 생기고 불안하다 보면 좀 불안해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 불안. 음.
물론 우울증까지 갔다는 건 아주 극단적인
정말 세심한 사람인가 봐요.
얘기긴 한데 실제로 있고요. 있어요, 그런 분들이.
오.
예, 그거는 개인적인 차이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조금 수술 전에 그런 과정을 겪었느냐 안 겪었느냐에 따라서 수술 후에 이럴 수 있느냐 없느냐가 좀 결정이 돼요.